Sailors passing on the street, are you ready for peace? Mm-hmm. Ships are filling up fast, are you ready for ease? Mm-hmm. Forget bad memories and leave those hurting knees behind. Birds are filling up the sky, are you willing to try? Why? Sing along as they hum and be fulfilled.
팀의 연고이전 및 해체 반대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남에프씨 유튜버이자 울트라 성남블랙 소속으로 활동 중인 박정환입니다.
아, 그 전에 저희 그 수원에프씨에서 걸개로 지난번 어, 게임에서 이제 성남 그 회장님과 같이 시간을 맞춰서 걸개를 이렇게 문구를 올리고 했었는데요.
반갑습니다. 네. 예. 아, 예.
그때 성남에프씨 서포터분들께서는 어떻게 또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다른 케이리그 팀들에서도 현재 많이 동참을 해주고 계시잖아요.
그때 저도 봤어요. 네. 아, 예, 저도 그 소식에 접했습니다.
예,
정말 저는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감동적이었고, 이렇게 뭉쳐야 커지는 그런 케이리그가 돼, 이런 문화가 저, 바로 정착이 되게 저 역시 바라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사실, 예,
이 사태가 일어나서도, 이런 사태가 길어져서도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진 한 사람으로서 서포터 다른 분들의 이런 분노와 은금에 저 역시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에프씨가 당연히 이제 남아서 케이리그에서 이제 볼 수 있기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예,
Many more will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come, many more under the sun.
예.
Pack your finest suit, and we will keep it steady. We will be the confetti, and if we fail, we just reboot. Nothing can take us down. Mm, we stand joined.